이 영상물은 대전광역시립 손소리복지관에서 농인을 위해 제작한 수어 영상입니다. 저작권자의 허락 없이 무단 복제 및 배포하거나 영리를 목적으로 사용할 경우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본 영상 지역문화관광 수어 해설은 농인의 문화 향유권과 정보 접근권 향상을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역문화관광 수어해설사 이재숙입니다. 한밭교육박물관을 견학하기 전에 한밭교육박물관에 관련한 수어 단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박물관, 교육, 역사. 한밭교육박물관은 1992년 7월 10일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개관한 교육박물관으로 전통시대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교육 변천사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다양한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전통교육 관련 도서와 개화기, 일제강점기, 광복 이후, 현재 교과서까지 다양한 교육 관련 자료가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밭교육박물관 건물은 1938년 6월 8일에 준공된 대전에서 가장 오래된 학교 건물로 대전광역시 문화재 자료 제50% 지정되어 있으며 1980년대 말까지 대전 삼성초등학교로 사용되었다가 학생수 감소, 건물의 노후화 등 여러 가지 이유로 학교로 사용할 수 없게 되어 건물의 역사성과 가치를 보존하고자 교육박물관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평범한 건물인데 왜 대전광역시 문화재 자료 제50% 지정되었을까요? 1980년대의 오래된 건물이어서가 아니라고 하네요. 적벽돌 외관, 일장기를 연상시키는 원형창, 중앙 현관 진입로, 교사용 학생용 출입문 높이 차이 등 일제강점기 때의 문화가 녹아있다고 합니다.
박물관의 내부는 1층 체험실, 2층 상설 전시실과 기획 전시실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2층에 마련된 전시실은 전통시대부터 개화기 교육, 일제강점기 교육, 현대 교육까지의 시대순으로 구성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조선시대 교육기관이 대형 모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시대별 교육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단부터 옛날 학교의 모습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돌 계단과 나무 바닥은 예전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으며 기증을 통해 수집된 자료가 교육박물관의 모습을 더욱 빛내주는 것 같습니다. 제1 전시실에는 옛날 교육기관인 서당과 향교, 서원에서 배웠던 천자문, 경목요결, 사서오경 등이 전시되어 있고 과거시험 관련한 유물과 시건과 교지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문방사우 등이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개화기 교육에서는 1895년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국정교과서인 국민 소학 독본과 여러 교과서 등이 전시되어 있어 근대 교육으로의 이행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초에는 일본인과 한국인이 다녔던 학교 이름, 과정, 과목들이 전부 달랐다고 합니다. 오늘날의 초등학교라는 명칭은 과거 한국인이 다니는 학교는 보통학교로, 일본인이 다니는 학교는 소학교로 불렸다고 하는데요. 이후 1930년대 일본이 민족 말살 정책을 실시하면서 한국과 일본의 교육기관을 통일하고자 학교 명칭은 심상소학교로, 학기 제도는 6년 과정으로 통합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교육 과정들은 당시의 교과서, 앨범 등 전시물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더불어 당시에 있었던 사진들로 구성된 영상을 통해 일제 강점기 교육 시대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층에서 언급했던 건물의 원형 창과 전시실 출입할 때 차이점 느끼셨나요? 우측문은 교사용, 좌측문은 학생용, 출입문의 높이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입문 높이 차이는 일본인 교사와 학생의 구분인지, 일제강점기 때에 일본인과 한국인과의 차별인지 의문점을 가질 수 있지만 이를 증명해줄 문서자료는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개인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제3 전시실에는 1945년 광복 후부터 현재까지의 교육의 변화를 전시한 전시실입니다. 1945년부터 1967년, 1968년부터 1994년, 1995년부터 현재까지의 시대별 변화상을 대표 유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사진 자료와 한글 첫걸음 도서, 중학교 무시험 추첨기, 현판, 승차권, 교련 실습 도구 등 우리 교육의 흔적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상설 전시실인 모형실로 조선시대 교육기관들의 모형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서당부터 성균관 모형물로 재현되어 있는데요. 옛부터 교육에 대한 중요성과 학구열이 뜨거웠다는 것이 느껴지네요. 또한 조선시대의 생활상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마을 모양, 민속놀이 등 다양한 모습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960년부터 70년대 교실을 재현한 곳으로 실제 사용했던 학교 생활 자료들이 전시된 공간입니다. 교복도 준비되어 있어 학창시절 추억에 잠겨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 공간은 체험 전용 공간으로 대전 독도 체험관과 유물 체험 놀이실이 있습니다. 위치는 삼성동에 있는 대전 삼성초등학교 내에 있으며 관람은 월요일부터 일요일 일주일 동안 상시 관람할 수 있고 시간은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입장료는 무료이며 가족과 아이와 함께 어릴 적 학교의 추억을 체험하러 와보세요. 지금까지 한밭교육박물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